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콩나물입니다. 저희 집 아이들이 울고불고 뭐 어디 놀러 안 가도 여기 하루 종일 있어도 신이 나고 재밌습니다. 시작합니다. 네, 어제 또 신상이 들어왔잖아요. 그저께 밤에. 이제 이름표를 적고 스웨노, 제가 스웨노를 그렇게 갖고 싶었는데 스웨노를 계속 못 가져가지고 아우 목이 말라요. 목이. 예, 물 주면 빵빵하니 얼마나 이쁘게요. 스웨노 4,000원입니다. 3개 하면 11,000원 갑니다. 3개 하면 11,000원 가고요. 하나 하면 4,000원입니다. 스웨노. 어우, 네, 안 이쁜 아이 없죠? 짱입니다. 짱, 짱. 야, 스웨노. 좋아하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러블리 체리. 러블리 체리. 예, 우리 집에 하나 있는데 애기 혼자 이뻐가지고 더 데리고 오고 싶었는데 그 아이가 그 아이네. <laughs> 그 아이 그 아이네. 이 빨리 물이 안 들어가지고 얘가 사이즈가 제법 커요. 사이즈가 제법 커서 이 아이가 여기에 9cm 분에 식재되어 있지만 펼쳐놓으면 넓은 데 가겠는데요. 어쨌든 9cm 분에 차고 넘칩니다. 혹시나 싶어서 찾으러 가봤는데 못 찾았습니다. 딴 아이만 찾아놨습니다. <laughs> 러블리 체리 정말 이쁩니다. 핑크핑크 됩니다. 묵둥입니다. 맑아져 있잖아요. 여기 맑아져 있으니까 여기에서 물듭니다. 가격은 정말 착합니다. 이게 6,000원이에요. 오호, 얘가 누구냐? 지젤금이에요. 잘 생겼어요. 네, 지젤금. 어떡할 것이요? 예, 사이즈 좋습니다. 지젤금 6,000원이에요. 금이 와서 저 처음에 깜짝 놀랐어요. 예, 실물을 보고. <laughs> 실물을. 그런 사람 있죠? 예, 사진보다 실물이 이쁜 거. 우리 집 아이들이 좀 그렇습니다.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이쁩니다. 예, 지젤금 6,000원입니다. 어우, 멋져요. 한번 키워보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가 금을 키우고 싶은데 자신이 없다. 그럼 요 아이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날씨 기똥 차겠습니다. 어제는 비 오고 쌩 난리가 나더니 오늘은 너무 좋습니다. 샤인브라이트 요거 10,000원짜리가 있는데 진짜 이뻐요. 핑크핑크. 나 이런 아이 좋아합니다. 예, 핑크에 그 굶주려 있어서 그랬나 봐요. 어렸을 때. 예, 샤인브라이트 10,000원입니다. 8,000원짜리는 그 앞에 있네요. 예, 8,000원짜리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뭐 8,000원짜리도 얘가 분지를 잘해요. 요렇게 분지도 잘하고 잘 큽니다. 뭐 적당하게 물을 줘도 되고 도톰하니까 키우기도 쉽고. 예, 샤인브라이트 10,000원 8,000원입니다.
아, 센세이션인데요. 이 센세이션이 정말 제가 농장 처음 할 때 이 아이 빨갛게 물들어요. 그래서 센세이션이에요. 그래서 너무 이쁜데 요 잘 안 나오더니 이제 나왔어요. 이제 나왔어요. 아직 물이 빨갛게 들진 않고 손톱만 물들었는데 어쨌든 저쨌든지 간에 필요하신 분들은 데려가시고, 예, 자, 이쁘다는 사실을 말씀드리면서 넘어갑니다. 나 이 아이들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오, 뭐 어떡하라고. 어머 세상에, 이렇게 멋지게 올 수가 있어요? 목대, 야, 짝됐죠? 위에, 예, 흰분이 딱 묵어 가지고 왔는데 이제 물 들리면 돼요. 저희 집에서 물 빨리 듭니다. 셸리, 셸리. 셸리 정말 이쁘게 물들잖아요, 여러분. 둥이둥이 목둥인데 얘가 햇빛 덜 받는 데 있었나 봐요. 저희 집에는 이제 얘 촬영만 끝나면 활짝 열어뒀습니다. 오돌오돌 떨리게. 그래서 면역력을 키워줍니다. 그리고 색깔도 물 빨리 들게 합니다. <laughs> 나쁜 사장님, 예, 좋아요 하겠지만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우리 집에서는 살려면 이 12,000원이니까 요때 데려가서, 예, 씹어 놓으시면 대박입니다. 쉘리 12,000원입니다. 여러분, 마리드가 너무 착한 가격으로 나왔어요. 정말 명품차 멋지거든요. 필이 끝내줍니다. 가격을 보고 놀라신 14,000원입니다. 이거는 2만, 기본으로 2만원 넘는 아이예요. 사이즈며 자태며 묵은 상태며 하는데 너무 착하게 나왔으니까 이 아이가 12cm도 차고 넘치겠습니다. 예. 졸이고 싶으면 요대로 키우셔도 되고, 예, 크게 키우고 싶으시면 한 15cm에 딱 맞습니다. 15cm에 딱 맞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키우셔서 더 큰데 심으셔도 되고, 마리드는 대품 되면 될수록 더 멋지고 고급지거든요. 네, 마리드 14,000원입니다. 자, 언니 마리드. 예, 언니는 비싸잖아요. 색감이 이렇게 물듭니다. 이거 얘도 진짜 실물로 봐야 되는데. 실물로 <laughs> 봐야 되는데. 봄파이어는요, 이게 너무 이뻐가지고 잘 묵으면 무조건 다 시집을 가버려요. 그래서 제가 적당하게, 예, 잔잔한 아이들도 많은데 요거 사이즈가 제법 좋아가지고 데리고 왔습니다. 손톱은 벌써 썽이 나 있고요. 예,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집에 며칠 안 있으면, 예, 소복소복하게 물이 들겠죠. 소복소복하게 눈이 쌓이는 게 아니라 소복소복하게 색깔이 쌓일 겁니다. 봄파이어 18,000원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가격 보고 정말 바로 데리고 가야 됩니다. 왜냐? 얘를 짱짱 먹어가지고 사이즈 이렇게 좋은 아이가 아우렌시스가 6,000원 나온다는 거는 말이 아닙니다. 이거요, 화분만 옮기면 배로 비쌉니다. 아우렌시스. 그럼 콩나물이 화분으로 옮겨서 배로 여러분들한테 판매할까요? 그래도 되는, 예, 그러는 아이예요. 이 아이가 그러는 아이인데, 제가 이건 진짜 최 특가로 여러분들한테 소개합니다. 아우렌시스 6,000원입니다. 요거는 진짜 데려가셔야 되는데 어떡하지? 예, 내 마음만 쓸래요. <laughs> 아리엘을 찾으신 분들의 군생이 있어서 더 큰 군생들은 그 아이도 데리고 오고는 싶었는데 못 데리고 오고, 아리엘 요 적당한 아이. 여러분들 집이 장소가 항상 부족하다 하시니까 제가 예, 그걸 봐서 부족한 자리를 조금 예, 이쁜 아이 모실 수 있게 12,000원짜리로 <laughs> 데리고 왔습니다. 예. 좋죠? 예, 꽉 찹니다. 12cm 분에 꽉 찰 것 같습니다. 예, 꽉 찹니다. 예. 이쁩니다. 아리엘 12,000원입니다. 이두. 네, 어제 분갈이 했거든요. 12cm에 차고 넘치죠. 이두는 8,000원입니다. 멋지죠? 어허. 나 이런 아이를 좋아하잖아요. 예, 핑크핑크. 아리엘입니다. 네, 어제 분갈이한 허니비. 어우, 이 자연군생 아이들이 다락다락하게 나와가지고 진짜 대박입니다. 12cm 분에 꽉 차고요. 정말 오래 묵은 아이거든요. 요렇게 맑아가지고 쓸라문에. 네. 아우, 끝내줘요. 네. 아유, 햇살이. 그렇지. 자연. 아우, 조명이 끝내줍니다. 허니비 15,000원입니다. 어제 몽환이와 예, 분갈이 했는데 와, 진짜 멋지잖아요. 친구는 빨갛게 돼갖고 시집 갔습니다. 얘도 이제 분갈이 해줬으니까 사이사이에 벌어지거든요. 요렇게. 그렇게 해서 요렇게 벌어질 때 요렇게 빼내면 쉬워요. 덜 다치고, 예, 손에 잡고 떼내면 흐트러지고 난리 나거든요. 몽환여왕 10,000원입니다. 홍공작이 핑크 공작입니다. 진짜 핑크 공작에서 홍공작으로 가거든요. 예, 요게 지금 짱짱하게 안에 보면은 이제 근육 짱짱맨으로 변했습니다. 근육 짱짱맨으로 변한 홍공작 철화. 얼마나 이쁘게요. 얼마나 이쁘게요. 10,000원입니다. 홍공작 철화 하엽을, 예, 긴긴 겨울밤 하엽을 솔솔 떼내면서 그죠? 하엽을 솔솔 띠내면서 아름다운 밤을 보내시면 되죠. 예, 드라마 보면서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홍공작차 10,000원입니다. 오, 레드 드래곤. 이야, 왜 자꾸 세 살만 이렇게 솔솔 자꾸 돋아나서 멋집니다. 얘를 분갈이를 못해서 그런데 해놓으면 이렇게 멋집니다. 레드 드래곤 진짜 레드 레드 해지거든요. 오, 12,000원입니다. 12cm 분에, 예, 차고 넘치는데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레드 드래곤이었습니다. 모노 합니다. 예, 요거는 4,000원입니다. 짤짤 먹었어요. 땡글땡글하고요. 꽉 차있고 입장도 근육짱짱맨으로 변하고 있죠. 예, 핑크핑크하니 진짜 짱입니다. 요 합식해도 이쁠 거고요. 네, 대박입니다. 요 먼노는 4,000원, 요 먼노는 6,000원. 아이, 분갈이 해줘야 돼. 자연군생은 8,000원입니다. 자연군생은 8,000원. 멋지죠? 아우, 예, 미어 터집니다. 미어 터져요. 아, 이 정도 한 12cm 분에 가야 되겠죠? 자, 보세요. 언니. 더 짱짱 묵은 언니. 예. 요, 한번 보세요. 와, 요거는요, 작아서 그런 게 아니라 묵어가지고 이제 졸여서 졸인 거예요. 12,000원입니다. 큰 거 좋아하시는 분은 큰 거 데려가시고, 나는 큰 거 싫다, 짱짱 묵은 거 좋다 하시는 분은 또 짱짱 묵은 거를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먼노 12,000원입니다. 아틸라이테. 아우, 피멍이 들고 난리 났습니다. 아, 얘도 자태가 이제 제대로 뽐납니다. 집에 데려가 보세요. 그러면 피멍이 피멍이 난리가 납니다. 가격은 또 얼마나 착한지요. 예. 어우, 얘는 다른 데 있어서 그러나, 예, 물은 뭐 그런데 요것도 짱짱하다 그죠? 아우, 우리 집의 아이들은 짱짱 쫀쫀. 예, 대박입니다. 아우, 더 짱짱해졌어요. 바닐라비스. <gasps> 짱짱 쫀쫀. 예, 생기가 돌고 난리도 아닙니다. 자연입니다. 자연. 자연으로 잘 자랐습니다. 네, 바닐라비스 10,000원입니다. 오, 바닐라비스를 잘 키워놨는데 보니까 대박이더라고요. 바닐라비스 한번 보세요. 진짜 오래도록 묵혔다고 하십니다. 너무 이쁘죠? 네, 이거 두 개 합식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만드시려면 두 개 합식해도 되고, 어쨌든 이 화분하고 같이 짱입니다. 짱. 그렇죠? 남의 것도 한번 보고 갑시다. 분갈이한 미우미우. 미우미우가 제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미우미우를 다 분갈이 했네요.
오, 정말 고급지죠? 네, 미우미우 10,000원입니다. 가격 좋네요. 12cm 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네, 짱입니다. 또 잎 하나는 또 변이가 와갖고, 예, 어쨌든 미우미우 자리 잘 잡혀 있습니다. 예, 10,000원입니다. 프랑크가 이렇게 맑을 수 있습니까? 진정 묵으면 이렇게 맑습니다. 예, 애기도 하나 달고 있고요. 14cm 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네, 피멍이 들면서 윤기가 잘잘 흐릅니다. 요 빛은 묵어야지 나오는 빛입니다. 예, 프랑크 18,000원입니다. 와, 진짜 아름다워요. 참, 그래, 뭐 그 현상은 내가 찾으면 어디에 숨는지 내 눈이 까막눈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요 아이는 베르가모입니다. 베르가모. 예, 어우, 묵어가지고 손톱이 그냥 흑장미색으로 변하고 있어요. 흑장미색으로. 베르가모 얼마라고 적혀 있을까요? 짜자자잔. 가격이 없네. 18,000원 갑시다. 18,000원. 베르가모가 이렇게 예쁜데 18,000원. 나도 모르겠다. 네. 어우, 진짜, 진짜 요 지금, 실물이 더 이뻐요. <laughs> 오늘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낮에 기습적으로 또 라이브를 할지 모릅니다. 예, 그때 오셔서 참석하시고 아니면 뭐 또 그거 보시면 되고, 그죠? 아, 계속 아이들만 채우고 있습니다. 너무 이쁘니까요. 네, 앞으로 뭐 어떻게 되는지 나는 모르겠고, 날마다 요 아이 보세요. 완전 너무 이쁘잖아요. 스트레이트. 와, 완전 요런 아이는 안 키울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예, 저 이쁘게 이쁘게 심지를 못하더라도, 예, 묵어가는 그 모습 보고 있으면 그 자태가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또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콩나물이었습니다. 뿅.